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여소야대 상황이 된지라 여당 국민의힘이 야당 민주당과 협치하고 의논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그런 구조가 됐습니다. 사람들이 있는 곳이면 정치라는 것은 언제나 함께합니다. 그것이 단순히 나라만 그런 것이 아니라 교회가 속한 교단도 그렇고 아마 여러분들의 직장 생활도 그렇고 좁은 의미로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도 여당 야당의 관계가 <laughs> 은근히 이제 존재하게 되고요. 그래서 정치라고 하는 것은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 줬으면 또 다른 걸 하나 받아야 하고 서로 주고받는 관계가 되어져야 정치가 되는 것이지, 나는 받기만 하고 하나도 내주지 않겠다 그러면 정치는 결단코 이루어지지 않고 흔한 말로 이것을 가지고 정치가 실종됐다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것을 영어로 표현하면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이제 give and take라는 말로 설명합니다. 사실 우리나라 정서상 give and take 하면 왠지 좀 정이 없는 것 같고 내가 받았는데 꼭 갚아야 된다고 굳이 나서면 정이 없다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근데 정이라는 것도 그래요. 서로 주고받는 관계가 지속돼야 정이 있는 것이지, 어떤 사람이요 받기만 해. 나는 계속 주는데 거긴 받아. 그러면 우리 속된 말로 뭐라고 얘기하면 뭐가 떨어져요? 예, 정이 떨어지죠. 아주 정 떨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이제 사실 정이라는 것도 그래요. Give and take가 밑바탕이 됐지, 한국 사람이라서 정이 좋아서 막 무조건 주기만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Give and Take라고 하는 영어 책이 있습니다. 우리 한국말로 번역된 것도 있고, 그래서 부제가 하나 이렇게 붙어 있는데 주는 사람이 성공한다, 이런 책이 있는데요. 이 책에 보면 이제 세 사람이 등장합니다. 첫째는 이제 giver라는 사람이 등장해요. 이 사람은 말 그대로 내가 받는 것보다 이제 주는 것이 더 많은 사람이고, 그 다음 matcher가 등장하게 되는데, matcher는 말 그대로 정확한 거죠. 하나 주고 하나 받는 사람. 그럼 taker는 내가 주는 것보다 받는 것이 더 많은 사람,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서 이 책에 말하는 가설은 그렇습니다. Giver, matcher, taker 중에 성공할 가능성이 그래도 확률이 높은 사람이 누구냐면 이제 giver가 높다. 그래서 matcher와 taker가 어떻게 하면 성공하겠느냐, 이런 논리를 만들어가는 것이 이 책의 내용입니다. 요 내용을 잠시 <laughs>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좀 남겨두시기를 바라고 성경 말씀으로 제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38절 이하를 보면 예수님이 마르다와 마리아 집에, 이제 나사로 집이죠. 이 삼남매가 사는 집에 가시게 됩니다. 어떤 이유로 가게 됐는지 모르지만 예수님이 가시게 되고, 그러니 마르다 언니가 예수님을 오신다고 그러니까 집안 청소하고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합니다. 분주하게 움직이면서 음식을 준비하고 많은 수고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시는 것처럼 동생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만 듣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 마리아 입장에서, 마르다 언니 입장에서 이제 짜증이 나겠죠. 왕짜증인 거죠. 그래서 마르다가 왕짜증이 나서 예수님께 이렇게 부탁을 하지요. 예수님, 내가 이렇게 예수님 때문에 바쁘게 분주하게 음식을 준비하는데 내 동생 마리아는 가만히 앉아만 있습니다. 그러니 좀 설득해서 나를 도와주라고 그렇게 예수님 말씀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누가복음 10장 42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 마리아야, 언니 좀 도와줘라. 이랬으면 우리의 상식대로 나왔을 건데 예수님은 우리의 상식을 반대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위해 열심히 음식을 준비하는 마르다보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마리아 편을 들어주셨다라고 하는 얘기고, 사실 많은 분들이 이 성경 구절을 읽을 때마다 예수님의 행동을 이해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실은 나는 어느 편에 속해 있는 사람인가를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위하여 분주하게 일하는 마르다 편인지 아니면 예수님 앞에서 말씀을 듣는 마리아 편인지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실은 음식보다는 말씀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사건이고요. 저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애찬을 나누지 못하고 있습니다만은 만약에 코로나가 이런 상황이 생겼어요. 그러면 예배를 안 드리는 게 맞냐? 애찬을 안 먹는 게 맞느냐라고 한다면 당연히 애찬을 포기하고 어떤 방식이든 예배를 드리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바른 신앙의 모습인 것처럼 바로 마리아의 선택이 그런 선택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마르다 마리아의 이 사건 속에서 우리가 또 깊이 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뭐냐면 사랑의 본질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사랑을 본질은 주는 것이냐 아니면 받는 것이냐라고 생각한다면, 제가 일부 예배 때 물었더니 대부분 뭐라고 대답을 했느냐면 우리 집사람한테 물어야 되겠다, 할 수 없다. 사모님은 사랑의 본질은 주는 것이에요, 받는 것이에요? 예, 다 주는 것으로 대답을 했습니다. 일부도 다 주는 것으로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주는 게 아니라 사랑의 본질은 받는 것에 있습니다. <laughs> 무슨 얘기를 하시려고 목사님이 저러나 그런데, 제가 지난주에 내리사랑에 관한 얘기를 했잖아요. 부모님을 기억하면서. 사실은 내리사랑이 맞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부모님이 내게 사랑을 줬지요. 그래서 내가 사랑을 받았어요. 그리고 나는 사랑을 받았으니 그 사랑을 또 어떻게 하죠? 내 자녀에게 줍니다. 우리 부부가 잘 보고 있는 금쪽 같은 내 새끼라고 하는 육아 전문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전문가 박사님이 하시는 얘기가 자녀가 문제가 되면 항상 누구를 보는지 아세요? 부모를 봅니다. 왜냐하면 그 부모가 결국 누구로부터? 그 윗 부모에게 뭘 못 받았어요? 사랑을 못 받았어요. 그러니 자기가 못 받았으니 자녀에게 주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사랑의 본질은 주는 게 아니라 뭐부터 시작해야 되느냐면 받는 것부터 시작해야 하고 그리고 주는 게 맞는 것이다. 그래서 제가 뭘 얘기하려고 하는 거냐면 마르다와 마리아는 사실 마르다는 예수님을 위하여 뭘 하려고 그랬어요? 음식을 대접해서 주려고 한 것이고 마리아는 예수님 앞에서 뭐 하려고 했던 거예요? 말씀을 받으려고 한 것이고 그래서 받는 것이 사랑의 본질의 출발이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사실 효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민정이가 헐레벌떡 왔길래 이렇게 민정이한테 물었어요. 민정아, 엄마한테 용돈을 주는 게 효일까? 그랬더니 그 효도가 아니래. 깜짝 놀랐어. 민정이가 엄마한테 용돈 안 줄 것 같아. 아우, 깜짝 놀랐어. 근데 그 뒤가 더 반전이야. 그 뒤가 더 반전인데 뭐냐면, 그럼 민정아, 엄마한테 차 사주는 건? 그랬더니 민정이가 뭐라 그랬겠어? 그건 효도래. 민정이가 차 사줄 것 같아. 기다려보세요. 용돈을 안 줘도 차 사줄 것 같아. 제가 <laughs> 뭔 얘기하려고 하냐면, 사실 우리가 부모님을 효도한다라고 할 때에 제가 오늘 정복자 권사님 장례 예배 때도 얘기했습니다만은 봉양이라는 걸 얘기하잖아요. 봉양. 부모님을 물질로 서포트하고 도와드리고 뭐 용돈도 드리고 차도 사드리고 이게 봉양인데, 사실은 봉양은 살아계실 때 할 수 있는 부분이고 돌아가시면 못하니까 살아계실 때 제가 봉양 잘하시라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양지라는 효도가 있습니다. 양지. 뭐 양지 머릿고기만 생각나시죠? <laughs> 그 양지 머릿고기가 아니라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즐겁게 해드리는 게 양지인데, 그래서 진짜 효도는 사실은 뭐냐면 부모님 앞에서 부모님의 말씀을 듣는 게 진짜 효도입니다. 민정이가 차를 100대 사줘도 엄마 말을 안 들으면 민정이 효도는 진짜 효도라 말하기가 좀 거시기하다, 그렇다는 얘기죠. 그래서 부모님의 말씀을 듣고 부모님을 즐겁게 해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효도의 의미라고 하는 얘기고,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듣는 것, 받는 것, 이 부분에 대하여 우리가 좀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마르다와 마리아의 자매의 이야기 속에 이런 전설이 있어요. 무슨 전설이냐면 마르다가 예수님이 이제 자기 편을 안 들어줬잖아요. 마리아 편을 들어줬어요. 그래서 화가 났어요. 그래서 여자들은 화가 나면 부엌에서 소리가 좀 시끄러워요. 어떻게 시끄럽죠? 막 접시가 깨질 정도로 소리가 막 나잖아요. 마리아도 그냥 우당탕탕 우당탕탕 그러고 있는데 어느 거지가 와서 자기한테 먹을 것 좀 달라고 구걸했어요. 근데 화가 난 마르다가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안 좋죠. 자기가 왕짜증이 났는데 줄 리가 있겠어요? 거지에 대한 동정심도 하나도 없고 화가 났어요. 약 욕을 퍼부으면서 이 거지를 내쫓았어요. 그리고 거지가 돌아가는 뒷모습을 봤더니 그분이 누구로 보였느냐면 예수님으로 보였다. 그래서 마르다가 순간 뉘우치고 회개했다라고 하는 전설인데, 이 전설이 말 그대로 전설이긴 합니다만은 우리에게 깨우침을 주는 것은 뭐냐면 내가 받은 은혜, 받은 감사가 없으면 그것을 다시 나눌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교회에서 봉사하는 사람이 잘 걸리는 시험이 이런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오늘 마르다처럼 그런 거죠. 왜 나만 하느냐는 얘기죠. 왜 저 사람은 안 하고 왜 나만 하느냐. 왜 저 사람은 이것도 안 하는데 왜 나만 하느냐. 왜 저 사람은 죄송합니다만은 헌금을 안 하는데 왜 나는 해야 하느냐. 이런 식의 시험이 우리는 너무나 쉽게 걸릴 수 있고 나는 억울하고 손해본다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렇게 생각하면 내가 받은 은혜와 받은 감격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불평과 불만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남이 어떠하든 간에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감격이 있으면 내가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은 당연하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으로 이제 돌아가면 너무나 잘 알려진 보리떡 5개와 생선 2마리로 오병이어로 남자만 5,000명 그 이상을 먹인 놀라운 사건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일반적인 이야기 사건을 들으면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무슨 생각을 보시면서 이 사건을 읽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일부 예배 때도 물었더니 선뜻 대답들을 못 하셔요. 아이, 할 수 없다. 또 질문해야죠. 그래서 김정희 집사님 저를 너무 잘 쳐다보고 계셔서, 김정희 집사님은 이 오병이어의 사건을 보면 어떤 부분에서 은혜를 받아요? 네, 내는 감사해. 난 그도 감사해. 다른 교인들은요, 내가 빵 하나 드렸는데 예수님 내게 빵을 몇 개 줬어? 막 몇천 개 줬어. 아유, 아멘. 이렇게 은사를 받는데 우린 주는 거에서 은혜를 받잖아. 아, 감사합니다. 일반적인 교인들은 이렇게 생각하죠. 보리떡 5개 생선 2마리로 5,000명을 넘게 먹였으니 내가 하나님께 이만큼 드리면 하나님은 내게 뭐 엄청난 복을 주실 거야. 이래서 아멘 그러는데, 사실은 예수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걸 우리에게 전해주시고자 한 것은 사실은 아닙니다. 왜 그런가 하면 똑같은 사건을 보도한 요한복음 6장에 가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오병이어의 사건이 일어난 다음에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이 더 쫓아다녔어. 많이 막 예수님이 어디 계시나 찾아다녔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요한복음 6장 26절입니다. 우리 화면에 있는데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나를 찾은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예수님을 찾은 이유가 뭐예요?
서윤이한테 물었더니 빵 때문에 찾았대. 아주 정확한 대답을 한 거예요. 빵 때문에 찾았어요. 예수님을 메시아 구세주로 본 게 아니라 예수님 따라다니면 최소한 나는 뭐 할 수 있겠다? 굶지는 않겠다. 이래서 예수님을 찾아다닌 건데, 그런데 이 부분에서 우리가 하나 봐야 될 게 뭐냐면, 요 사건을 가지고 요한복음은 기적이라고 표현 안 했고요, 표적이라고 그랬어요. 표적. 기적과 표적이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기적은 말 그대로 영어로 표현하면 미라클이라고 되어 있는데, 오늘 영어 성경에 miraculous sign이라고 해서 사인이 하나 더 붙었어요. 그래서 표적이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가 세메이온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단순히 기적으로서의 의미가 아니라 그 기적 속에 어떤 예수님이 가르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표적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이나 되는 사람을 배불리 먹고도 12광주가 남았다는 기적 그 사건 자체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게 아니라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뭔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다, 말씀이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틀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마가복음이 전하는 이 기적 사건의 핵심은 사실은 본문 41절에 나와 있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뭐 하셨어요? 축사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축사하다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가 유로게오라고 단어를 씁니다. 말 그대로 그냥 감사의 기도를 드린 겁니다. 보리떡 5개와 생선 2마리로 왜 감사의 기도를 드렸을까요? 그럼 예수님은? 제가 어저께 이무상 집사님네 심방 갔는데 내 또 해야지. 갔더니 석찬이가 하진이가 구워놓은 빵을 막 먹고 있어. 그래서 제가 기도하고 먹겠습니다. 그래서 기도했어. 석찬이가 깜짝 놀랐어서, 아, 이 집은 평소에 밥 먹을 때 뭐 안 한다? 아, 기도 안 하는 집이다. 또 심방 가거들랑 여러분들 미리미리 하십시오. <laughs> 꼭 자녀들에게 밥 먹을 때 이 음식이 어디에서 온 것에 대하여 감사하는 기도 꼭 하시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이 보리떡 5개 생선 2마리를 가지고 하늘 우러러 축사하신 이유는 이게 어디서부터 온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받았으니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고, 그래서 그렇게 감사 기도하고 떼어서 누구에게 줬죠? 제자들에게 주었고, 제자들은 그것을 또 떼어서 누구에게 줬어요? 사람들에게 주었고, 그래서 바꿔주고 바꿔주고 바꿔주고가 결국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였고, 그리고도 12광주라 남는 풍요로운 기적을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얘기고, 그래서 제가 서론에 길게 뭘 얘기했어요? Give and take라는 것을 제가 설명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오늘날 세상은 물질적으로 굉장히 풍요로워졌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목회 나가셔서 처음엔 자전거 타고 다니시다가 기도를 하셨어. 하나님, 내가 목회하는데 50cc 빨간색 오토바이가 필요합니다.
요즘 시골에 50cc 빨간색 오토바이 타고 목회하는 목사가 어디 있겠어요? 한국에 가서 한 번 시골이라도요, 다 흔한 말로 봉고차 있어요. 우리 집만 해도 그렇게 못 살아도 최저 생계비로 살지만 차가 몇 대가 있어? 4대가 있어요. 4대가. 와, 맨날에 비하면 진짜 떵떵거리면 엄청 잘 사는 거예요. 진짜 한국에 2대씩 차 갖고 있는 집 별로 없거든. 여러분들 엄청 부자야. 그 전부 뭐야? 아니, 물론 국산차 타기도 하네. 외제차 타, 다 외제차. 수입차 타고 다니셔. 물론 국산차도 사지만. 그런데 이렇게 잘 사는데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잘 사는데 세상이 더 어떻게 졌다 그러죠? 각박해졌다. 참 살기 힘들어졌다 그래. 왜 그럴까요? 받은 건 많은데 뭘 자꾸 안 해요? 나누는 걸 안 하죠. 주는 걸 안 하기 때문에 더 세상은 각박해졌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사실 이 오병이어의 기적의 사건은 먹는 것에 사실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먹고 배부른 빵의 문제가 아니라 더 깊은 뜻이 있어요. 말 그대로 메시지가 담겨져 있어요. 어떤 메시지가 담겨져 있느냐면 이 본문을 시작하는 부분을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은 그냥 우연히 일어난 게 아니라 예수님이 무리를 바라보시면서 뭐 하면서부터 시작됐느냐면 불쌍히 여김부터 시작됐어요. 본문 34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예수님이 백성들을 봤는데 불쌍했어요. 배가 고파서 빵이 없어 불쌍한 게 아니라 뭐가 없어 불쌍했어요? 목자가 없는 양 같아서 불쌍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빵을 준 게 아니라 뭘 줬어요? 여러 가지로 가르치셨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있어서 목자가 없다라고 말의 의미는 말씀이 없다, 메시지가 없다라고 하는 의미고, 그래서 오병이어의 이 기적의 사건은 단순히 먹고 배부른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게 아니라 말씀을 없는 것에 대하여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이런 비슷한 말이 구약 성경에도 있습니다. 아모스 8장 11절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 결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없기 때문에 목말라 한다라고 아모스 선지자도 이야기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오병이어의 이 사건은 바로 예수님께서 그 백성들을 불쌍히 여김으로 말미암아 가르쳐 배불리 먹게 하고 예수님의 가르침이 진짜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사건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마가복음 6장 7절 이하에 보면 이 본문 바로 앞에 앞에 내용인데 예수님이 12제자들을 파송하십니다. 세상으로 보내세요. 그리고 이스라엘을 살리는 복음을 전하라고 그렇게 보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가르침을 이 제자들은 나가서 전하게 됩니다. 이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요한복음 4장 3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예수님이 먹는 것의 의미가, 물론 예수님도 밥을 먹어야 사시죠. 그런데 예수님이 진짜 의미했던 양식은 먹고 배부른 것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일을 이 땅에서 행하는 것이다라고 이야기한 것이고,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양식을 전해 받았고, 그리고 제자들을 세상에 보냈고, 그로 말미암아 오병이어의 이 기적은 단순히 먹을 것을 배불리 먹이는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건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30절 보면 예수님이 6장 7절에서 제자들을 파송했잖아요. 그리고 돌아왔어요. 막 복음을 전하고 돌아와서 보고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 내가 전했더니 뭐 이런 기적도 있고 이런 일도 있었고 막 보고를 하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제자들이 뭐 할 시간이 없었어요. 먹을 시간이 없었어요. 밥 먹을 시간이 없어서. 그래서 예수님이 따로 한적한 곳에 불러서 배 타고 건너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오병이어 사건이 일어난 건데 따로 불렀어요. 왜 따로 쉬도록 했을까요? 뭐 하시게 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쉬고 그 다음에 뭐 하기 위해서? 먹게 하기 위해서. 먹을 시간조차 없이 일했잖아요. 그러니까 먹게 하려고 쉬려고 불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안식일에 왔어요. 안식일을 여러분 뭐 하는 날이죠? 쉬는 날이에요. 그리고 이곳에 오셨어요. 왜 오셨어요? 예? 쉬고 그 다음 뭐 해야지? 먹어야죠. 먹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뭘 먹으러 왔어요, 그럼? 빵 먹으러 왔어요? 맛있는 반찬 먹으러 왔어요? 아니요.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온 것이고, 그래서 안식일 날 쉬고 우리가 먹어야 함을 기억하시고, 먹었으면 그 다음에 다시 세상에 나가서 나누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하는 얘기는 너희가 말씀을 받았으니 이제 주라고 하는 얘기고, 그렇게 받은 것을 나눔으로 해서 초대교회가 생겨나게 됐고, 초대교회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고, 지금 이 시대에도 우리 교회가 존재하고 교회 성장을 이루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이 오병이어의 사건을 이렇게 제가 생각해 보다가 이런 부분도 생각해 봤어요. 내가 50명씩 100명씩 앉았잖아요. 그래서 막 나눠줬어. 그런데 내가 더 먹고 싶어. 그래서 내가 많이 받았고 주는 건 어떻게 했어요? 옆 사람에게 조금 줬어. 자꾸 사람들이 그런 욕심으로 조금씩 줬어. 그럼 어떻게 됐을까요? 결과적으로는 모자랐겠죠. 다 못 먹겠죠. 12광지도 안 남았을 거다. 이런 생각을 제가 했어요. 그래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제가 신학교 때 교수님이 가르쳐 주셨는데, 이걸 정말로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해석한 학자가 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도 있다고 알려주신 게 어떤 걸 알려주셨냐면 이런 걸 알려주셨어요. 이 보리떡 5개 생선 2마리는 사실 누구 거죠? 오늘 마가복음에는 그 얘기가 없는데 마태복음에 보면 아이 거예요, 아이 거. 조그마한 어린아이가 자기 먹으려고 싸갖고 온 도시락이야. 이거 아주 아이 거야. 근데 아이가 예수님 배가 고픈 줄 알고 내놨거든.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봤어. 어린아이도 예수님 드시라고 저렇게 내놨는데 어른이 마음에 뭐가 생겼어? 양심의 가책이 생겼어. 책임을 진 거야. 그래서 자기들도 몰래 감춰놨던 먹을 걸 어떻게 했어요? 막 내놓기 시작했다는 거야. 그래서 보니까 막 넘쳐나서 12광주리가 남았다. 어머, 이렇게 해석하는 신학자도 진짜 있어요. 아주 합리적이고 사람의 머리 희생되는 해석인데, 제가 뭐 이 해석이 옳다라고 얘기하는 건 정설은 아닙니다만은 제가 왜 소개를 하느냐면 사실은 결국 나누고 보내는 것, 받고 보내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린 거고, 내가 받고 더 많은 것을 내어줄 때 결국 그것이 풍성한 열매로 나오지, 내가 많이 받고 적게 내주면 결국 그 다음 사람에게 모자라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받았으면 받고 끝날 것이 아니라 뭘 해야 하느냐면 나누어야 한다라고 하는 얘기고, 가끔 예배 끝나고 나면 제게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 그럼 영어로 그 다음 so what? 뭐예요 그 다음? 은혜 받았으면 어쩌실 건데? 우리 허권사님, 목사님 오늘 말씀에 은혜 받았습니다. 그럼 어쩌실 거예요? 그렇죠. 제가 하고 싶은 말씀이 바로 그 얘기입니다. 나눠야죠. <laughs> 은혜 받은 것으로 끝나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 받았으시면 나누시고, 그것이 바로 전도고 선교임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거룩한 주일 안식일에 쉬기 위하여 먹기 위하여 나왔습니다. 그리고 받았으면 이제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 파송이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오늘 본문 30절에 보면 사도들이 돌아와서 예수님께 보고했다 그러는데, 사도라고 하는 단어는 마가복음에는 딱 두 번밖에 안 쓰였어요. 다 제자라고 쓰여있지 사도라는 말은 딱 두 번밖에 안 쓰였습니다. 사도라고 하는 말은 뭐 영어도 비슷한 발음으로 해요. 헬라어로 보면 아포스톨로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보냄을 받은 자가 사도입니다. 뭐 실제로 미국 교회 사도교회라고 하는 교회 이름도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제자라고 해서 다 사도가 아닙니다. 받고 끝났으면 그냥 끝난 거고, 받고 내가 나눌 수 있으면 바로 사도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따른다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그분의 말씀을 받고 그리고 나누는 것이 바로 그것이 온전히 예수를 믿고 따르는 삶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늘 태율이한테 이렇게 물었어요. 우리 임병우 성도님이 진짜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난 모르지만 그냥 예를 드는 거예요. 미국은 그래도 가을이면 낙엽 많이 떨어지잖아. 그래서 마당을 임병우 성도님이 매일같이 쓸어. 아침에 일어나서 지저분하게 막 쓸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일어나 봤더니 태율이가 아빠 대신 뭐 하고 있어? 막 마당을 쓸고 있어. 그러면 우리식으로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어이, 그 녀석 이제 뭐네? 그러죠.
그 녀석 뭐라고 그래요? 다 컸네. 그리고 또 그 녀석? 그렇지, 제법이네. 우리 권사님 말. 그 녀석 제법이네 그래요. 제법 다 컸네. 다 큰 게 성장한 겁니다. 그래야 우리 성숙한 자리가 가는 거고, 사실 제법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자기의 법이란 뜻이에요. 이제 아버지 걸 물려받아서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사람이 됐다라고 하는 얘기고, 신앙이라는 것이 사실 다른 게 아니고 하나님의 법을 내 법으로 만드는 게 신앙이고, 예수님의 법을 내 법으로 만드는 게 신앙이고, 그러면 하나님이 하늘에서 어번교회 아무개 성도를 보니 참 제법이네, 아마 이렇게 칭찬하시고 흐뭇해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실 한국 교회의 참 비극이라고 하면 비극인데 뭐냐면, 제가 뭐 기복신앙이 좀 비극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자꾸 뭘 달라 그래. 뭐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자꾸 그래. 뭐 좀 속된 표현으로 얘기하면 구걸하는 신앙이 우리 한국 교회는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제 여러분 많이 구걸해서 받으셨잖아. 그럼 이제 뭐 하면 돼요? 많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남을 위해 기도도 해주시고 남을 위해 나누시기를 바라고 하나님을 위하여 나눌 수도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어번교회가 말 그대로 받고 나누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제가 2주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저희 지금 미 동남부 지방이 2년 뒤에 성지순례를 위해서 제가 감리사로서 지금 기금을 지금 마련하고 있는 중이에요. 뭐 여기 저희 지방에도 한 번도 이스라엘 가본 분들이 안 계셔서 2년 동안 모아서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제가 지금 그 일을 추진 중에 있는데, 저도 아직 못 가봐서 사실은 떳떳하게 얘기는 못합니다만 봐야 뭐 얘기를 하지. 이스라엘에 가면 사해가 있습니다. 사해. 그죠? 사해 있다고 들었죠? 영어로 얘기하면 죽은 바다, Dead Sea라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유수한테 물어봤어. 사해가 왜 죽었게? 사해 가면요, 저도 아직 안 해봤으니까 저도 가보면 이제 해볼게요. 사해 가서 누우면 그냥 뜬대. 왜 떠요? 소금이 많아서 떠요. 그럼 사해 바다는 왜 소금이 많을까요? 소금이 많아서 결국 죽은 바다가 된 거거든요. 이유가 뭘까요? 네? 네, 맞습니다. 사해는요, 들어오는 물은 있는데 뭐가 없느냐면 나가는 구멍이 없어요. 그래서 사해는 죽었습니다. 네, 들어오고 나가지 않으면 죽습니다. 고이면 썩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 내가 하나님께 받은 건강, 물질, 많은 것을 받았는데 내가 나누지 않으면, 기버가 되지 않으면 우리는 썩어질 수밖에 없고 사해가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로 잘 사용하셔서 바꿔주는 삶으로 넉넉함과 풍성함을 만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